하나님 아버지, 주의 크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 이 아침에 저희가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하루 해야 할 일들 여러 가지가 있고 만나야 할 사람들도 있지만 그 안에서 저희가 삶의 방향을 갖게 하시고 또 저희가 소원하는 소망과 또 저희가 믿고 만들어 가고자 하는 그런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가 저희 삶이 늘 달라지는 것이 없어 보일지라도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는 점점 더 익어가고 주님 보시기에는 더 아름다워져가는 그러한 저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저희를 날마다 날마다 채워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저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14장 14절부터 20절까지입니다. 계시록 14장 14절부터 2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인자와 같은 이가 앉으셨는데 그 머리에는 금 면류관을 있고 그 손에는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다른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구름 위에 앉은 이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이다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또 다른 천사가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나오는데 역시 예리한 낫을 가졌더라. 또 불을 다스리는 다른 천사가 제단으로부터 나와 예리한 낫 가진 자를 향하여 큰 음성으로 불러 이르되 네 예리한 낫을 휘둘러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 그 포도가 익었느니라 하더라. 천사가 낫을 휘둘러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지매 성 밖에서 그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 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당신의 인생 잘 익어가고 있습니까? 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개의 추수하는 장면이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두 번의 추수 모두 때가 되매 잘 익어서 그 익은 것들을 수확하는 장면입니다. 14절에서 주님께서 예리한 낫을 휘두르셔서 땅에 곡식을 거두시는데 이것은 구원의 추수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알곡들은 세상의 온갖 풍파와 시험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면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영적으로 잘 익은 성도들을 상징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소망하는 잘 익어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또 17절부터 보면 이번에는 어떤 천사가 하늘의 성전에서 나와서 날카로운 낫을 휘둘러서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져서 으깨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곡식이나 포도나 때가 되어서 잘 익어서 수확하기는 매한가지 아닙니까? 근데 왜 성경에서는 정반대 뜻을 상징하게 되었을까요? 한 가지는 이 곡식의 수확은 잘 익은 영혼을 구원하는 구원의 상징으로, 또 다른 이 포도를 수확해서 거두는 장면은 왜 심판을 상징하게 되었을까요? 이것은 그 수확을 하는 그 과정의 차이와 또 거기서 나타내는 반대되는 이미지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알곡을 수확하는 것은 가치 있는 그 결실을 잘 거두어서 안전하게 보존하는데 그 중요성이 있습니다. 잘 보존해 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의인들을 세상으로부터 구별해서 영원한 안전과 생명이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로 불러 모아들이는 그런 구원의, 주님의 구원의 행위를 상징합니다. 반면에 포도를 수확하는 것은 포도송이를 다 거두어다가 한 곳에 모아서 으깨고 짓밟아서 곤죽을 만드는 그 과정이 핵심입니다. 아무리 탐스럽고 잘 익은 포도송이라 할지라도 예외 없이 포도주 큰 틀에, 포도즙 틀에 던져서 발로 밟아서 으깨집니다. 그래서 포도 수확은 악인들을 남김없이 멸망시키시고 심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강력한 무서운 심판의 행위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요지는 이것입니다. 익어간다고 해서 똑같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고에 들어갈 알곡으로 익어가고 있느냐, 아니면 진노의 포도즙 틀에 던져질 포도송이로 익어가느냐, 이처럼 하늘과 땅과 같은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 인생이 지금 어느 방향으로 익어가고 있는지 우리가 무엇으로 어떤 방식으로 판단할 수가 있을까요? 그 첫 번째 시금석은 바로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간. 우리 시간은 그저 흘러가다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은 우리의 영혼을 숙성시키는 거대한 발효통과도 같습니다. 어떤 사람의 시간은 온갖 걱정과 <coughs> 불평과 무의미한 쾌락과 또 헛된 분주함으로 채워집니다. 남을 험담하고 시기하는 데 마음을 쏟거나 혹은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면서 하루 종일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거나 아니면 세상 염려에 짓눌려서 하나님을 생각할 겨를조차 없이 그냥 정신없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죠. 이런 시간은 마치 잘못된 온도, 잘못된 환경 속에서 방치된 과일이나 음식처럼 점점 시어지고 부패해져 갑니다. 그 시간 속에서 영혼은 하나님을 향한 감각을 잃어버리고 또 죄에 무뎌지고 또 이기심과 교만이라고 하는 그런 곰팡이가 잔뜩 끼어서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잘못돼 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노의 포도즙을 향해 익어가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의 시간은 비록 짧고 짧고 분주할지라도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잠시라도 기도로서 하루를 주님께 맡기고 바쁜 일과 속에서도 문득 하늘을 보면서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사람들 만날 때 사랑으로 대하려고 애를 쓰고 또 잠들기 전에 오늘 하루의 삶을 돌아보면서 감사의 기도, 회개의 기도를 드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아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모든 시간들이 모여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알곡으로 점점 점점 익어가게 합니다. 여러분의 시간이 썩어 없어질 것들을 위해서 허비되지 않고 영원한 하늘 창고에 쌓일 거룩한 열매를 맺는 시간으로 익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시금석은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노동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독특한 재능과 소명을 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에겐 명석한 두뇌를 주셨고, 어떤 사람에게는 따뜻한 공감 능력을 주셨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뛰어난 손재주 혹은 성실한 책임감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가 살아가는 일터와 삶의 현장에서 다 사용되지죠. 문제는 이 재능과 이러한 이 노동이 무엇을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사용되면서 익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방향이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재능을, 자신의 솜씨를 오직 자신의 이름을 높이고 자신의 더 많은 돈을 긁어 모으는데 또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기 위한 그런 도구로만 사용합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자기 자신이라고 하는 이 포도송이를 점점 더 크게 살찌우는 것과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아주 성공적이고 탐스러워 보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 속은 자기중심적인 죄의 즙으로만 가득 차 있는 하나님이 거두실 것이 없는 오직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즙 틀 향해서 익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자신의 재능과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웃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의 일터와 그의 재능은 하나님의 알곡으로 익어가는 가장 중요한 현장입니다. 여러분의 손과 여러분의 발, 또 머리와 가슴이 향하는 그곳에서 여러분만의 고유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일구어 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편의 작품이요 또 살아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금석은 우리의 관계입니다. 우리는 가족과 또 친구와 또 직장 동료, 또 사회에서 지인들, 또 교회 공동체라는 그러한 관계의 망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관계라고 하는 이 밭은 영적인 열매가 맺히는 가장 비옥한 토양이 될 수도 있고 또 가장 끔찍한 죄악이 자라는 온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관계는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과 또 해묵은 상처, 또 쓰디쓴 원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배우자를 향해 비난하고 부모를 원망하고 잘 나가는 친구를 시기하고 남을 판단하고 험담하는 그런 관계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러한 열매가 도무지 자랄 수가 없습니다.
자, 오직 미움과 분열, 이기심이라고 하는 그러한 독포도송이들만이 주렁주렁 맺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포도송이들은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틀에 함께 던져질 운명을 향해서 달려갈 뿐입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흐르는 그러한 통로가 됩니다. 사이좋게 지내는 그러한 정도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깊이 이해하면서 또 상처와 갈등 속에서 더욱더 단단해지고 깊은 신뢰를 만드는 그러한 익어감입니다. 그들의 관계는 죄로 인해서 깨어지고 망가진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됩니다. 알곡이 되어서 하나님의 곳간에 들어가는 그러한 추수 장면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내가 알곡으로 구별된다 할지라도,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이렇게 거둬주시고 옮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손길에 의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는 그러한 자세를 갖게 됩니다. 알곡이라고 하는 이 정체성은, 내가 진짜 알곡이다 하는 그러한 정체성은 그 정체성에 합당한 삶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구원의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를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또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냄으로써 날마다 날마다 헌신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통해서 자신이 구원받은 자임을 증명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한 포도즙 틀의 그 무서운 심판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그분의 거룩하심과 공의와 정의를 인정하고 죄를 멀리하는 그러한 진지한 태도를 늘 갖게 됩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기에 그분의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분의 눈길 앞에서 또 그분의 뜻에서 벗어나지 않으려는 경건한 마음을 늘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자기 성찰과 회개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당연합니다. 나는 과연 알곡이 되어가고 있는가, 아니면 진노의 포도송이가 되는 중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심판의 경고는 우리를 안일함에서 깨워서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하고 또 죄로부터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 심판의 메시지는 구원받지 못한 이들을 정죄하고 또 손가락질하라는 그런 뜻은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의 마지막을 안타까워하면서 그들 또한 알곡이 되어야 하겠기에 하나님의 곳간에 함께 들어가기를 바라는 긍휼한 마음을 갖게 하고 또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고 또 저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 것은 아닐까, 그런 마음을 늘 생각하게 합니다. 이렇게 한 손에는 구원의 확신과 감사를, 다른 한 손에는 심판에 대한 경외감과 긴박함을 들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의 소망은 우리를 기쁨과 평안 속에서 담대하게 살아가는 그런 원동력이 되게 합니다. 또 심판의 경고는 우리가 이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깨어있도록 하는 그러한 채찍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마음에 품을 때 우리는 교만이나 나태에 빠지지 않고 또 절망적인 두려움에 휩싸이지도 않으면서 감사함으로 순종하고 깨어서 기도하며 사랑으로 헌신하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자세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곡과 포도 수확의 비유를 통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지혜로운 삶의 자세입니다. 이 두 가지 이미지, 두 가지 마음을 늘 가지고서 깨어있는 신앙인의 삶을 살아가는 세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구원에 대한 감사와 더불어서 또 심판에 대한 어떤 경고와 절박함을 함께 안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런 마음으로 나 자신과 이웃을 늘 살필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